충분한 기술과 보조기기만 있다면 지금까지의 장애는 더 이상 장애가 아니다. 그의 이런 생각이 총집합된 곳이 바로 스마트룸입니다. 휠체어를 사용하는 장애인들을 위해 버튼 하나로 책상 높이, 컴퓨터의 각도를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고, 책장을 넘기지 못하는 장애인들을 위해 역시 버튼 하나면 자동으로 책장이 넘어가 가만히 누워서 책을 볼 수 있습니다. 책장 넘기는 건 김종배 박사가 가장 불편을 느꼈던 사항이기도 합니다.
이거 자체가 안 움직이잖아요. 저 방도 역시 저 방은 역시 이게 반발.
어떤 것은 리모컨으로, 어떤 것은 말로도 움직입니다.
아라야 TV 작동.
TV 작동.
아라야 채널 위로.
채널 위로.
아라야 소리 크게.
소리 크게.
자고는 이제 들리니까. 아라야 채널 위로.
채널 위로.
힘들잖아요. 그래서
이 방 안의 모든 것은 장애인이 혼자서도 아무 불편 없이 생활할 수 있도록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그는 장애인이 스스로 혼자 해낼 수 있다는 것에 왜 이렇게 큰 의미를 두는 것일까요?
장애인과 노약자분들, 신체적인 기능 제한이 있는 분들에게 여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좀 더 독립적으로 생활하게 해주는 것, 그것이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남이 밥을 먹여주는 거랑 내가 밥을 혼자 스스로 먹는 거랑은 엄청난 차이거든요. 그런 데서 삶의 질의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. 사실은 지난번에 제가 이야기했던 친구가 이 친구거든요. 이의빈이라는 친구. 그래서 이의빈이라는 친구를 데리고 온 사람이에요.
그간 재활병원에 입원했던 많은 환자들이 이 스마트룸을 거쳐갔습니다.
이의빈 친구가 와서 해가지고
이의빈 학생 역시 그중 한 사람. 의빈이가 이 방에서 생활하며 얻어나간 건 자신감이었습니다.